오늘 작업실 방 청소를 해야 되는데 너무 하기가 싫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나마 카메라를 켜면 제가 조금 하더라고요. 지금 현재 방 상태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이런 상태입니다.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냐면 어젯밤에 모니터를 바꿨어요. 제가 사용하던 삼성 모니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요거 새로 사서 설치하면서 모니터 암까지 하면서 굉장히 지금 난장판인 상태입니다. 뭐 원래도 사실 난장판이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모니터를 치웠고요. 시작이 반이다. 요거는 소품샵에서 산 천이고 딱 봐도 일본에서 산 거 같죠? 네, 일본 여행 가서 산 타올인데 다 장식용품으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이사하면서 이게 좀 구겨져가지고 다리미로 좀 살짝 편 다음에 벽에다가 다시 붙여줄 거예요. 근데 이 타올을 다림질을 해도 되나요? 제가 이런 지식이 전혀 없어가지고 약간 제 맘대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타올은 굳이 안 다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다렸다가 조지는 거 아닌가 몰라? 제가 알기로는 다림질을 막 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긴 하고 살짝 해볼까? 살짝? 살짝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건가? 벽에다 걸어주면 됩니다. 잠깐 놔두고 이것도 이거에 이게 진짜 다려도 되는지 모르겠네. 한번 얘도 살짝 간만 봐볼게요. 슉. 슉. 오, 잘 펴지네. 아주 문제없이 잘 펴지고 있습니다요. 아! 설마. 눈치 챙겨라. 진짜. 야, 눈치 챙겨라. 아, 어디다 걸지? 좀 이쪽 벽이 허전하긴 하거든요? 지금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 벽이 너무 저는 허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저 천을 걸고 저쪽에다가 이제 지브리가 있으니까 저쪽에다 걸게요. 몬스터겔과 가위만 있다면 어디든 붙일 수 있어요. 이거를 많이 붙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우선 위에 두 개만 해서 위치를 좀 잡아볼게요. 괜찮은지 봐주세요. 위에 어떤지. 근데 나 키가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잠깐만. 타임! 비장의 무기를 가져왔어. 이 정도 어때요? 괜찮나? 괜찮아요? 너무 가렸네. 괜찮나요? 이런 느낌? 괜찮죠? 이제 여기 위에를 정리해볼게요. 일단 다 내리고 제가 키링들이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 키링함을 여기 맞는 사이즈를 구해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사이즈 한번 재봐야겠다. 그러면 키링 재는 거는 여기에 맞는 걸로 해서 여기다 넣고 쟤네는 뭐 쟤네랑 합치든지 또 어떻게 방법이 있겠죠? 지금 한 거는 이렇게 천을 붙였고요. 그 다음에 짜란! 이렇게 위에 정리를 해줬습니다. 제가 잡덕이다 보니까 좀 오합지졸이긴 해요. 여기 안에는 뭔가 동물의 숲 느낌나게 꾸며주고 싶은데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살짝만 보여드리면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저기 닌텐도 있고 이렇게 쪼르르르르 뭔가 동물의 숲 느낌 나는 귀여운 애들만 여기다 놓고 있어요. 전 진짜 파워 maximal 인간이라서 이렇게 빈 공간이 없이 여백이 채워지는 걸 좋아한답니다. 이렇게 붙여놨고 우선은 책상 위랑 이런 데도 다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저 먼지 터는 거는 제일 마지막으로 할게요. 왜냐면 먼지가 날리면 제가 비염이 심하거든요. 우선 예쁘게 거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를 걸 보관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걸게요. 고리를 걸 수 있는 걸 살 때까지는 여기다가 좀 놓겠습니다. 지난번에 산 미피 컵에 인공눈물을 담아 쓰고 있습니다. 이거를 뭔가 사용하기 너무 아까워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샀는데 딱히 스트레스가 풀리진 않아요. 저도 이제 다 커가지고 이런 걸로 스트레스 풀릴 나이는 지났나 봐요. 그리고 이거는 계산기인데 이런 계산기거든요. 사실 컴퓨터로만 하기 때문에 쓸 일은 없지만 일단 여기다 넣어둘게요. 요거는 잘 접어서 제가 보관을 해놓겠습니다. 이쪽이 제가 네일하는 공간인데 여기 캐비넷을 열면 이렇게 천들 모아놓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놓겠습니다. 짠! 일단 이렇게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이고요. 이렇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로 효율적으로 우선 놨는데 일단 지금 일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해놓고 다음에 또 바꾸든가 할게요.
이제 청소를 어느 정도 다 했고 마지막으로 여기 피규어들에 쌓여있는 먼지를 좀 털어줄 거예요. 안 쓰는 걸레를 잘라가지고 물에 적셔왔습니다. 어머, 거꾸로. 꼈어. 얘도 진짜 오래됐어요. 기억은 안 나는데 한 10년은 넘었어요. 짠! 청소를 다 했습니다. 훨씬 깔끔해졌죠, 아까보다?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이쪽 면은 거의 다 제가 좋아하는 인형이나 굿즈를 모아놓는 곳이고 여기가 제가 작업하는 공간입니다. 완전 깔끔해졌죠? 마음에 들어요. 지금 이제 남은 과제는 선 정리를 하는 거예요. 왜 저렇게 풀어 헤쳐놨냐면 이게 모션 데스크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길이를 다 조절할 수 있어요. 내리고 올리고를. 이게 제가 최대치로 해보니까 제 어깨선까지 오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길이가 1800이라서 진짜 여유롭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제 작업실 방 청소를 끝냈습니다. 뿌이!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